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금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금양이 오늘 4.9% 정도 이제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3자 배정 유상증자에 대한 상장일이죠. 그래서 50,700원. 자, 50,700원에 이제 상장이 진행이 됐고, 추가적으로 류광지회 2인이 590만 주 정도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주식을 발행받은, 자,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근데 지금은 이 부분에 대해서 바로 얘네들이 매도할 수 있는 게 아닌 결론적으로 1년간에 대한 의무보유 확약 물량이 잡혀있다. 근데 현재 가격이 얼마다? 50,700원이다 라는 거예요. 50,700원 기준으로 현재 거의 마이너스 40%, 50% 가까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용만 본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류 회장이 1년 안에 주가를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려줄 수 있는, 자, 그러한 포부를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 가지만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금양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한 댓글이 달렸어요. 대규모 수주에 투자금이 몇십 조나 되는 기업이 무너졌는데 수주도 없고 공장도 완성 못하고 투자라고는 개인 주주 투자금이 전부인 금양이 1,000원짜리 주식에서 28,000원, 28,000원까지 올라 10배 반열에 올랐다. 응? 템버거 반열에 올랐다. 뭐 이러한 내용이 나와주는데 결론적으로 욕 반, 칭찬 반이다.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맞는 말이에요. 지금나 이분이 말씀을 한 게 맞는 말이에요. 지금 당장 대규모 수주의 투자금도 이제 몇십 조나 되는 기업도 무너졌는데 지금 수주도 없고 결론적으로 돈도 없는 이러한 기업이 성장이 가능할 것인가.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공감을 합니다. 공감을 해요. 당연히 지금 당장 수주도 없고 돈도 없는 기업이다라는 거는 알고 있어요. 하지만 금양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 주주님들에게 신뢰를 주기 위해서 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죠. 일단 1차적으로 가짜뉴스 뿌리 뽑겠다. 금양 몽골 광산 시찰 주주 대표단을 꾸린다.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은 얘기가 나와주니까 금양에 대해서 결단을 좀 내리고 좀 진행을 하는 부분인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준 거죠. 그래서 뭐 직접 가서 확인을 했는데 이 몽골에서 직접 채굴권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확인이 된다라고 하면 더욱더 주가에 대한 기대감은 올라갈 수밖에 없고 충분하게 주가에 대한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는 부분 분명하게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내용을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지금 당장 금양 주가 급등, 자금 조달이 마무리가 되고 드림팩토리 2 준공 기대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자금 조달이 완료가 됐고 드림팩토리에 대해서 진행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결론적으로 긍정적인 내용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요. 현재 공정률은 73%입니다.
73%에 달하기 때문에 지금 좀만 있으면은 완공이 될 수가 있고 2025년도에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간다 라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슬금슬금 공급 계약을 터뜨려 주면서 얘네들에 대한 주가를 견인을 해줄 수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 발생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지금 당장 이제 일정이 끝난 게 아니죠. 일정이 끝난 게 아니고 추가적인 일정을 봐야 되는데, 지난 제가 한 가지를 좀 여러분들이 먼저 보여드렸었어요. 이 부분을 보여드렸는데, 일단 노스볼트, 이 노스볼트 배터리 주문 취소건이 좀 들어왔고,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삼성 SD 반사 이익이 기대가 된다라는 내용이 나와줬었습니다. 이게 뉴스가 언제냐면 2024년 이제 6월 21일자에 대한 뉴스였어요. 이전에도 노스볼트에 대한 파산, 이 파산에 대한 이슈가 한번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이슈로 인해서 반사이익이 나와줬었던, 자, 그러한 부분이 있고, 이번에 노스볼트가 파산을 진행을 하면서 반사이익이 들어와 주고 있는 모습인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당장 배터리 기업으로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따졌을 때 SK온이 있고요, LG 에너지솔루션이 있고, 삼성 SDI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에코프로도 있고 L&F도 있을 거고요. L&F. 자, 이러한 기업들이 많이 있을 텐데, 여기서 금양의 경쟁력은 어느 정도가 될 것인가. 자, 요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자, 일단 배터리에 대한 경쟁력, 얘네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냐 아니면 앞서느냐. 자, 요 부분인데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만든 게 4695 배터리예요. 그죠? 4695 배터리. 결론적으로 대기업들이 진행하지 못한 부분을 만들어냈다는 게 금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진짜 생산을 진행을 하고 탑재를 해보고 전부 다 시행착오를 겪어봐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 내용으로만 따졌을 때는 자, 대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또는 앞서 있다라는 부분을 볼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4695 배터리에 대한 뉴스를 봤었을 때 어떠한 내용이 나왔죠? 자, 품질, 품질이면 품질, 안전이면 안전, 가격이면 가격, 전부 다 이 세 박자가 전부 다 대기업들보다 앞서 있는, 자, 그러한 부분을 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볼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지난 금양이 앞으로 주가를 견인을 해줄 수 있는 재료는 추가적으로 뭐가 있을까? 아니면 일정 자체는 뭐가 있을까? 자, 요 부분을 봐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12월까지입니다. 12월까지 이 기장 공장, 이 기장 공장에 대한 완공 단계가 들어가야 된다. 완공 단계가 들어가고 요 부분에 대해서 기대감을 다시 한번 끌어올려줘야 된다. 그리고 2025년 자 1월, 자 1월까지는 주주 배정 유상증자 이제 성공이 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 라는 부분, 이걸로 추가적인 자금 조달을 진행을 하겠죠. 자금 조달을 진행을 할 거고, 추가적으로 3월에 일반 공모 청약 성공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 지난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들어가서 결론적으로 자금을 좀 어느 정도 확보를 진행을 하고 얘네들의 사업에 대해서, 그리고 추가적인 공급 계약에 대해서 이러한 수주에 대해서 물량을 맞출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 있어야 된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꼽자라고 가정을 하면 뭐가 있죠?
주주대표단, 그죠? 주주대표단을 꾸려서 이 몽골 광산에 이제 시찰을 간다. 뭐 이러한 부분까지는 일정이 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지금 중요하게 잡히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 중에 하나다라는 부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이 금양이 빠르게 진행을 해야 돼요. 만약에 지금 당장 금양이 이 배터리 제조사 파산, 이 반사 이익을 보기 위해서는 결론적으로 빠르게 이제 부산 기장 공장을 완공을 시키고 양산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계속해서 해주고 있습니다. 해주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꾸준하게 진행이 되고 안정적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 금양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다시 한번 크게 견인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금양 관련해서 지금 한 5%가 주가가 급등을 하는데 추가적으로 어떻죠? 거래대금을 잘 봐야 돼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거래대금이 나와준 건 아니에요. 오늘 같은 경우에 그렇게 많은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들어온 건 아닌데 최근에 들어왔었을 때에 대한 거래대금 어마무시하게 들어왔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최근에 들어와서 또 윗꼬리를 달아주긴 했지만 요 거래대금을 보시게 되시면요. 자, 거의 반년 만이에요. 응? 요때 기준이 언제죠? 요때 기준이 4월이거든요. 4월? 거의 한 7개월 만에 거래대금이 한번 터져 나왔다라는 거야. 터져 나왔다. 이 부분은 뭐예요? 결론적으로 반사이익에 대한 내용도 분명히 있었겠죠. 분명히 있었을 건데 여기서 거래대금이 이만큼 올라와 준 거 자체는 뭐다? 결론적으로 이제 바닥이다. 바닥이 슬금슬금 잡히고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는 라인입니다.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얘기하죠. 2차 전지는 본격적인 상승이 2025년부터 시작될 거다. 응? 본격적인 성장, 본격적인 급등이 2025년부터 시작될 거다 라는 건데, 저는 이 2025년부터 시작이 되는 게 금양도 포함이 되어 있었으면 좋겠다 라는 부분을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투자금을 반드시 지켜야 되고요. 금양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브리핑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여러분들에 대한 투자금을 혼자 지키지 말고 같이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같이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이 영상에 대해서 내용이 좋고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 구독과 좋아요는 알아서 찍어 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난 금양 관련해서 많은 얘기가 있긴 하지만 결론적으로 금양 포기하지 말자. 포기하지 말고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다 라는 거는 저는 굳건하게 믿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굳건하게 믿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투자 진행하고 대응하면서 탈출할 수 있는 전략, 그리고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전략을 잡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텔레그램 방도 함께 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은요, 저희 미라클 경제 채널, 대표에 보시게 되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까지 전부 다 넣어놨습니다. 링크를 좀 클릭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이러한 팝업창이 나오고요. 현재 54명 입장해 계시고 조인 채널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입장할 수 있게끔 텔레그램과 연결됩니다. 연결되니까 이렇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일같이 좀 수익이 날 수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고려 아연으로 7% 정도에 대한 수익 실현을 완료를 했고요. 매일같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이 시초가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매일 아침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서비스고요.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리면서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러한 문자 사이트를 통한 타점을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오늘 실제로 고려 아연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렸고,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는 010-313-5248번 동일한 번호로 문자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매수 타점 플러스 이러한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 요 번호로 숫자 1번, 그냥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도 7% 정도에 대한 수익이 실현이 완료가 됐고 꾸준하게 수익을 보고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1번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이러한 시초가 단타 종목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당장 우리나라 시장 자체가 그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추가적 거래대금이 많이 빠져나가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수급의 쏠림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어서 지금 당장은 어때요? 이러한 단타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기에는 굉장히 좋은 시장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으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장중에 실시간으로 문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 종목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짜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앞으로 2025년 2월, 3월, 4월까지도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른쪽에 나와 있는 차트상으로 딱 봤었을 때도 쌍바닥을 만들어주고 수급을 동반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주면서 이평선을 전부 다 돌파하고 지금 이평선은 정배열 구간, 이 정배열 구간에 자리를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론적으로 너무나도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이 부분 관련해서 전고점을 돌파한 500%, 이 500% 정도에 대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요 종목 관련해서 왜 500%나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재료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땡땡땡땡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요가 굉장히 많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 블랙웰 반도체 쪽으로 주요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지금 당장 굉장히 찐또배기 수혜주고 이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조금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블랙웰 관련해가지고 젠슨황, 이 젠슨황이 누구죠? 엔비디아 CEO입니다. 젠슨황 블랙웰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고, 반도체 겨울론이 무색하게 블랙웰 칩 수요 엄청나다라는 내용을 계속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기사들이 계속해서 줄줄이 나와주면서 어떠한 내용이 나오냐. 3분기 블랙웰 매출만 13조 원, 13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모건 스탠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올 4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45만 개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지금 블랙웰에 대한 수요는 챗 GPT 개발사인 오픈AI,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러한 AI용 데이터 센터 얘네들이 고객사로 잡혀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진짜 미친 거거든요. 지금 당장 10월달, 11월달, 12월달 3개월 동안 매출이 무려 13조 원을 돌파하는 이러한 흐름이 나온다라는 부분이 나와준 거고, 근데 지금 당장 이 블랙웰 13조 원뿐만이 아닙니다. 13조 원뿐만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매출이 더 나왔어요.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엔비디아 블랙웰 1년치가 완판이 됐다라는 내용이 나왔어요. AMD 블랙웰 대항마 공개를 했다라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12개월치 모두 예약이 끝났다라고 밝혔고요. 블랙웰 반도체를 주문하면 적어도 내년 10월 이후에나 반도체를 받아볼 수 있다라는 뜻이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장기 전망에 대해서 매우 낙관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나 모건 스탠리 측에서 올 4분기 블랙웰에 대한 출하량이 45만 개를 예상을 했는데 이거를 뭐했죠? 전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이미 돌파를 했고 전부 다 팔았다. 언제까지? 2025년 내년 것까지 다 팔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잘 되는 것일까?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엔비디아 블랙웰 대량 생산 시작을 했다. AI 빅테크 기업들이 주요 고객사다. 오픈AI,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애플, 아마존 이러한 기업들을 고객사로 두고 있기 때문이다. 응? 이렇기 때문에 잘 팔릴 수밖에 없어요. 지금나 블랙웰에 대해서 기술력이 좋고 이러한 부분에 성능이 좋게 되면 이러한 빅테크 기업들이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블랙웰이 워낙 좋기 때문에 2025년짜리에 대해서 45만 개에 대해서 전부 다 완판이 되는 이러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요 종목 관련해서 어마무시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가 4분기 스페셜 추천주로 엔비디아 블랙웰 반도체 국내 수혜주를 우리 가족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저를 응원해 주시고 끝까지 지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눌러주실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 있는 종목 관련해서 요 옆에 있는 번호 010-313-5248번 요 번호로 수익, 그냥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앞으로 이 기업에 대해서 어떠한 리포트를 가지고 있고 어떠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당연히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 확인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옆에 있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저장 한 번씩 해주시고 종목 문자 가시면 그냥 광고 문자가 아닌 아, 블랙웰 관련 수혜 종목이구나 하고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이러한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자, 올해 한 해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수익을 좀 안겨드렸죠. 최근에는 젠백스 50% 정도에 대한 수익, 셀루메드부터 시작해서 펩트론 지금 당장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고요. 이엔셀 같은 경우에도 100%가 넘는 수익, DXVX 같은 경우에도 100%가 넘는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미국 대선 관련주로 SG와 우리바이오 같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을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블랙웰 관련된 이러한 종목까지 여러분들에게 4분기 스페셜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어떻게 잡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어요. 제가 직접 사용을 하고 있는 검색기가 있는데 이 검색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내용을 조금 정리를 하고 있어요. 내용을 실전 주식 완벽 정복이다 라는 내용으로 인해서 좀 내용을 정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요 내용을 좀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이 조건 검색식까지 여러분들에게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솔직하게 이 검색기에 대한 내용은 아직까지 정리를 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조건 검색식 관련해서 저평가주고 이제 장기 매매가 가능한 이러한 종목에 대해서 찾아주는 이러한 종목의 검색기입니다. 검색 키워드에 대해서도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놨고 수식관리사 추천 설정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요 검색기 관련해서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동일한 번호 옆에 동일한 번호 010-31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 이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검색기 관련해서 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 요 부분 관련해서 전부 다 100% 무료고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지 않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제가 이전에 만들었었던 교육 자료까지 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완전 기본적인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요러한 거 보시면 밑으로 쭉 내렸을 때 요러한 거 있죠?
이러한 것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는 그러한 교육 자료입니다. 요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한 거 하나하나 전부 다 다 넣어놨습니다. 내용 같은 것도 전부 다 넣어놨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반드시 체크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러한 교육 자료 준비를 했으니까 옆에 있는 번호 있죠? 010-3213-5248번 요 번호로 그냥 검색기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자료 플러스 그리고 검색기까지 여러분들에게 함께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말씀드린 대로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으니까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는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자, 검색기 또는 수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